모세 율법이 복음인 이유 5가지로 우리가 살펴봤는데 가지를 더 보겠습니다. 자, 율법이 하나님의 복음인 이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복음인 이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통칭할 때 하나님이 모세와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성경으로 기록된 말씀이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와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아우르는, 통칭하는 말씀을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모세와 선지자라고 그럽니다. 다른 말로는 율법과 선지자, 율법과 선지자의 거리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흩어진 제자들을 다시 찾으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자기에 대해 자세히 가르치자 그랬죠. 왜냐하면 모세와 선지자의 글, 그리고 시편의 모든 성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자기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의 말씀이기 때문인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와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아우르는, 통칭하는 모세와 선지자의 모든 말씀의 강령이 뭐냐? 강령. 강령이란 말은 모든 걸 매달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예 알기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 모세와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의 강령이 있는데 그 말씀이 뭔지 예수님이 밝히셨어요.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이제 어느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해서 이제 어느 계명이 크냐고 이제 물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첫째 계명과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바로 언약의 열 말씀입니다. 예, 소위 십계명이라 하죠. 네. 출애굽기 19장 5절 이하의 말씀이 이제 출애굽기 20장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하시면서 언약의 열 말씀 십계명을 말씀하시거든요. 바로 앞서서 19절에 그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어떤 관계가 되는지를 밝히셨어요.
출애굽기 19장 5절 이하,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모든 나라와 민족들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여기서 제사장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인데 이것은 죄인들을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방의 모든 나라를 위하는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예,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예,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모세가 와서 백성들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 앞에 진술을 하니 백성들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로 여호와께 회보하며. 자, 이렇게 해서 언약이 체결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증거가 없어도 돼요. 왜냐하면 당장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그 기적, 구원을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애굽에서 열재앙으로 모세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인 걸 확실히 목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증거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이스라엘이 보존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그러면 출애굽한 1세대가 죽고 난 2세, 3세, 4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예, 근 1500년이 이제 역사가 흘러가야 되거든요. 그럼 그때 증거가 뭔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라 하셔서 오늘 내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새기라 하시면서 율법은 뭐를 기록하겠어요? 율법 체계. 그리고 언약의 열 말씀, 십계명은요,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써주셨죠. 그래야지 증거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먹으로만 쓰고 돌판에만 기록하면 나중에 기록한 자들이 다 죽고 그 시대 사람 다 죽고 후대들이 그거를 눈으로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위험이 있어요? 보암직다고 먹음직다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서 그 말씀을 스스로 해석해서 스스로 의가 되려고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글자로만 두면 글을 보는 사람들이 해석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되고 사람의 말이 됩니다. 결국 이렇게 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자를 계실 때에 뭐라고 하셨나요? 이스라엘 유대인들 보고 너희가 사람의 계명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이렇게 하여 유대 종교를 했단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기어코 그렇게 배척하다가 이방인의 손을 빌려서 죽였잖아요. 왜? 결과가 원인이 뭐예요? 바로 먹으로 쓰고 돌에 쓴 글자에 두고 법, 조문, 법으로 해석을 하고 따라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에 새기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야지 마음에 있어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장차 인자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나셔서 말씀하실 때 들을 귀가 있는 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들으라 하시면서 말씀하신 네 마음에, 백성들의 마음에 기록하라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뭘 증거한다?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시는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 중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증언하는 그만 아니고 그 이스라엘로 오신 그리스도가 증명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증거에 의한 보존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예언과 계시를 따라서 메시아를 앙망하는 백성으로서 보존이 돼야지 그 백성들이 보존하고 지켜온 그 말씀에 의한 그리스도로 증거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증언하신 모세와 선지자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복음이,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절 2절로 하나님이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선지자들로 미리 성경에 약속하셨다 그랬거든요. 바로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의 강령이 언약의 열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고, 따라서 언약의 열 말씀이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을 때 증거의 말씀이 된 것처럼 바로 그렇게 증거의 말씀으로 보존된 이스라엘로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때문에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맺으시는 그 언약을 증거하는 것뿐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째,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언약의 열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언약의 열 말씀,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의 열 말씀이 온 율법과 선지자, 모세의 글과 모세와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의 강령, 모든 말씀을 매달고 있는 가장 주제의 말씀이고, 그 언약의 열 말씀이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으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증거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글, 율법과 선지자를 빼면 어떻게 돼요? 다른 예수의 다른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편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 이하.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자, 그럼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고 진리의 그리스도와 다른 예수, 거짓 그리스도, 적그리스도를 무엇으로 분별할 거예요? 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어떻게 분별할 것이냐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들이 전파한, 사도들이 증언한 복음에서, 하나님의 복음에서 그 복음이 뭐라고요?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아직 덮여 있는 신약 성경이라고 해도 돼요. 그리고 신약 성경은요, 펼쳐진 구약 성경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유대 백성들한테 말씀하실 때 이러시되 가라사대 이러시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하셨어요? 경에는, 옛계명에는 기록되었으되, 계속 그러잖아요. 사도들도 그래요. 기록하였으되 이러시되. 이것은 전부 어디에 있는 말씀이다? 모세와 선지자의 말씀이다. 그래서 구약 성경으로 예수님이 자기를 가르쳐서요. 예. 누가복음 24장 27절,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37절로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다 하신 것입니다. 자, 이로써 하나님의 복음이 뭐라고요? 모세와 선지자들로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친히 말씀하신 그 말씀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 모세의 율법이 복음인 이유가 7가지 외에도 더 있지만, 이 7가지로 충분히 모세의 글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고 왜 하나님이 모세로 말씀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하셨는지, 이것이 왜 영원한 증거의 복음이 되는, 증거의 말씀이 되는지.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증거하는 언약의 말씀이지만 그 이스라엘에게 증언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유대민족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원한 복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통을 주장하는 장로교, 감리교가 믿는 예수, 과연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인가? 그렇습니까? 만약에 장로교, 감리교가 정통을 주장하는데 정말 장로교, 감리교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이 증거하는 그리스도면 어떤 말씀에 의해야 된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증거에 의하여. 특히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인 모세의 글, 언약의 열 말씀, 십계명, 이 증거하는 그리스도라야 한다. 그러면 오늘날 장로교, 감리교의 모세의 율법은 무엇입니까?